저희 아버지가 <laughs> 잠깐 혼자 이렇게 잡으셨는데 <laughs> 벌써 이렇게 많이 잡으셨어요.
까꿍.
네, 안녕하세요. 멋찐브로의 개찐입니다. 오늘은 저희 아이들하고 또 저희 아버지랑 같이 여기 돌 사이사이 보면 웅덩이가 있어요. 이런 웅덩이에서 이 바구니를 가지고 새우를 좀 잡아보려고 합니다. 새우가 큰 새우는 아니고 우리가 보통 새우를 가지고 김치, 젓갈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리고 또 뭐 된장찌개라든가 뭐 매운탕 새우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오늘 아이들하고 좀 체험을 하면서 한번 새우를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. 어떻게 좀 잡는지 바로 제가 알려드릴게요. 다니실 때에는 미끄러지지 않게 정말 조심히 하셔야 되고요. 항상 안전에 유의하셔야 합니다. 자, 이런 데 보면 물이 고여 있잖아요. 물이 고여 있는 이쪽에서 이 바구니 뜰채를 가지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한 마리씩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새우가 있습니다. 아들 많이 잡았어?
나 한 지금까지 다 합친 거 보면 6마리밖에 못 잡는데.
<laughs> 6마리 잡았어?
아니, 한 마리씩만 나.
딸 어때요? 재밌어요, 딸?
네.
이렇게 보시면 이런 데 물이 많이 고여 있잖아요. 이쪽 돌 밑에서 이 바구니를 가지고 휘 저으면 우와! <laughs> 한 번에 4마리 잡았습니다. 4마리. 자, 보이시나요? 이렇게 새우를 잡을 수 있습니다. 현재 아이들도 열심히 바구니를 가지고 새우를 좀 잡고 있고요.
예.
어때요, 아들?
재밌어요.
재밌어요? 오늘 몇 마리 잡을 거예요?
한 5억 마리.
아빠!
왜요, 왜?
새우 잡으려고 했는데 꽃게도 같이 잡혔어.
꽃게가 나와요? 여기 봐봐요.
저기 개잖아.
그러네.
내가 아까 잡았던.
게도 한 마리 잡히고 새우도 한 마리 잡았어요? 이런데 뭐 깊숙한 곳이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 이 얕은 물에 돌 밑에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한 마리씩 나옵니다. 많게는 뭐 두세 마리, 네 마리씩 나오는데 좀 뛰는 거 팔딱팔딱 뛰는 거 보이신가요? 이렇게 좀 잡을 수 있습니다.
오!
잡았어요?
3마리.
봐보세요.
작긴 해. 어.
그런 새우 잡는 거예요, 지금. 작은 새우 잡는 거예요, 지금. 한번 봐보세요.
아, 그래도 너무 작아요.
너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세 마리. 아들, good!
Good.
한 마리 잡았어.
오, 그래? 아빠, 내가 물고기 포인트를 알아냈어.
아빠 왜 이렇게 계란이 사는데 왜 이렇게 못 줘? 아빠 이거 봐봐.
봐봐, 한 마리 잡았잖아, 봐봐. 그래, 아빠도 잡았어.
이거 큰거 아니야, 꽤?
꽤 커.
아빠, 내가 물고기 한 마리 보여줄게.
오! 봐봐. 몇 마리야?
와우, 네 마리.
네 마리.
<laughs> 저희 아버지가 지금 엄청 많이 잡아놨어요. 이 뜰채도 사용하고 바구니도 사용해서 자, 얼마나 잡았느냐 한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벌써 몇 마리야. 보시면 요게 다 지금 새우입니다. 아, 바글바글 하죠. 저희 또 딸이 <laughs> 오, 두 마리 잡았, 봐봐요. 오, 두 마리 잡았다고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. 딸, 재밌어요?
예.
얼마큼 재밌어요?
많이.
많이 재밌어요? 다른 분들은 저기 멀리, 지금 화면은 잘 안 나오는데 잠깐만요. 저기 멀리서 조개를 캐시고 또 이것저것 다른 해산물을 지금 잡고 계시는데 저희는 저기까지 안 갑니다. <laughs> 멀리 갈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여기 가까운 곳, 자, 입구가 저기예요. 그냥 저기에서 그냥 불과 한 150m 떨어진 이 웅덩이에서 작지만 정말 소중한 새우를 잡고 있습니다.
우와!
오!
통통해.
오!
이게 좀 더 낫지.
오! 아들! 이렇게 바구니 <laughs> 하나만 있으면 저희 온 가족이 이렇게 또 재밌게 그냥 새우잡이 할 수 있습니다. 굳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굳이 저기 멀리까지 갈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이런 웅덩이에 돌 밑을 뒤적인다라면 바로 새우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이런 돌 밑에 쪽으로 바구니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 많게는 뭐 대여섯 마리도 잡히고요. 이렇게 한 마리씩 무조건 나와줍니다. 이런 돌틈 사이사이 하면 <laughs> 벌써 4마리 잡았어요. 4마리. 이렇게 4마리. 이런 돌틈 사이사이 사이사이. 오! 한 마리 큽니다. 또 4마리 잡았어요. 4마리. 저희 아버지가 <laughs> 잠깐 혼자 이렇게 잡으셨는데 <laughs> 벌써 이렇게 많이 잡으셨어요. 와, 진짜. 자, 여기에 투척. 저희 아버지가 지금 새우를 엄청 많이 잡고 계시는데 그냥 이 돌 밑에 그냥 다 밑으로 그냥 쑤셔 넣으면 계속 나옵니다. 단마리든 아니면 네다섯 마리든 그냥 막 나옵니다. 막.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너무 새우가 <laughs> 작아서 정확하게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지금 저희 아버지 계속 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.
오, 마이.
까꿍.
자, 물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. 자, 오늘 얼마나 좀 잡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, 한번. <laughs> 자, 보세요. 와, 이게 다 새우예요. 와, 수백마리 됩니다, 수백마리. 와, 오늘 이 새우 저희 아이들하고 저희 아버지랑 같이 와서 체험 활동하고 또 재밌게 놀다 갑니다. 네, 안전한 또 새우 채집 해보면 어떨지 싶네요.